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아, 날씨가 따뜻해졌네요. 아주 좋습니다. 정말로 좋은 아침이고 저저 좋네요. 하늘 높고 푸르고 맑고 깨끗합니다. 공기가 정말로 청량 공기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아, 정말 또 이럴 때는요, 어, 걷는 것보다는 이렇게 옥트리를 기대고 옥트리와 함께 숨 쉬는 것이 또 어, 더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옥트리를 걸치고 앉아서 지금 이렇게 녹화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좋네요. 네, 옥트리를 걸치고, 예, 삼남한상의 아름다움을 어, 마음속에 마음껏 담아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네요. 예, 여러분, 어, 나들이 하시면 아주 날씨가 따뜻하니 정말 산들바람과 함께, 에, 에, 산천 초목에 숨 쉬는 것 따라서 어, 건강을 받아들이는 귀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아, 정말, 예, 이렇게 좋은, 좋은, 어, 이렇게 좋은 시간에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야, 행복합니다. 기쁘고 즐겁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아, 어떠세요? 어, 연말이 다가오니까 마음이 뒤숭숭숭해지고 있죠. <laughs> 아, 한 해가 시작한 날이 정월 초하루가 엊그제 같은데 <laughs> 벌써 십이월 달이 와가지고 지금 어, 꾸역꾸역 서산의 해가 날마다 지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러니, 예, 세월아, 어, 붙잡는 사람 하나도 없죠. 네, 세월을 붙잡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가는 세월 누가 잡으리요. 네, 가는 세월 오는 세월 탓하지 말고, 어, 그저 내일이 있다 하는 희망 가운데서 열심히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어, 이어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저보다 더 멀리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안 보일 때까지 올라가 버렸네요, 지금. 와, 정말 기적이네요, 기적. <laughs> 예, 오늘은 제가, 예, 아내에 뒤처져 갖고 지금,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정말 아름답죠? 예, 옥트리, 옥트리 나무 밑에 있습니다. 지금 옥트리 나무 밑에. 예, 아, 정말 옥트리의 한 폭의 그림 같죠? 네, 옥트리입니다.
아, 옥트리가 좋네요. 저렇게 예, 옥트리 나무 사이로 비춰주는 어, 태양의 광선. 와, 맑습니다. 예, 햇살이 뭐 정말로 아주 맑고 깨끗하고, 예, 황홀합니다. 황홀합니다. 이렇게 황홀한 하루하루가 저에게 기쁨과 즐거움이죠. 하루하루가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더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살고 싶다고요. 살고 사는 것이 날마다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행복이니까 그저 기다려지고 더 살고 싶고 또 살면서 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전에는 제가 잘 몰랐는데 나만 바라보고 모든 시선이 나에게 집중되기를 바랬는데 지금은 예, 내 시선이 다른 이에게로 가서 멈추고 있습니다. 예, 다른 사람을 보면은 기쁜 마음이 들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저에게 어, 아주 아름다운 것들을 제가 갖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정말로 어, 이렇게 옥트리 아래를 더 걸으면서도 어, 나를 어, 버리고 어, 다른 일을 어, 바라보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은 참 나이가 벼슬이란 옛날 말씀도 있는데, 예, 그래서 늘 변화되고 늘 새로워지고, 어, 그래서 마음속에 예, 청결한, 정직한, 겸손한 어, 이런 것들을 갖출 수가 있다고 어, 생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나 아닌 다른 사람은 나에게 교과서예요. 네, 그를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고, 내 잘못을 깨우칠 수 있고, 내가 선한 길을 갈 수 있고, 에, 정말로 어, 누가 나를 지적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내 자신을 어, 돌아보는 그런 아주 아주 소중한 시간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아, 어, 이 산에 에, 쭉쭉 뻗어서 하늘을 덮고 있는 이 옥두리들 보세요. 에, 정말로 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어디서 이런 어, 보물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산이 아니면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래서 산천초목이 나를 변화시킨다고 하죠. 자, 이거 보세요. 얼마나 좋으십니까? 자, 이런 좋은 귀하고 아름다운 산길을 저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도 어, 내가 새롭게 예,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어, 어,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을 제공해 주신 것을, 이것은 주님의 귀하고 어, 귀하신 어, 특별하신 사랑이 아닌가 이렇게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축복된 하루하루를 이렇게 잘 살아가는 귀한 시간들을 갖도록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산길에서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여러분에게 성탄 준비 잘 하시라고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